처우 개선 핵심은 어떤 건가요?
아, 네, 네. 처우 개선의 핵심은 어떤 건가요?
핵심은 저희가 지금
근무 환경?
예,
네, 네.
환경이 너무 열악해서 쉬는 공간도
근무 환경이? 말씀하셔야 이게 빨리 바꿔질 거예요.
쉬는 공간도 부족하고 예, 그리고 샤워.
휴게 공간이 부족하다. 네. 샤워실도 없습니까?
예,
부족합니까?
있기는 한데 임시방편으로 직원들이 쓰는 것을 우리가
직원들
아, 눈치 보면서 쓰고 있다.
저희가 지금 쓰고 있습니다.
네.
예, 눈치가 보이고요. 그리고 아, 카메라들이
네. <laughs> 이럴 때는 그럽니다. 네. 그렇게 해야 빨리 바뀌어집니다. 네.
너무 무서워요.
<laughs>
그 인원이 보충하는데
인원 충원이 또 돼야 되거든요.
아,
이 건물이
아,
쪼개기를 자꾸 해가지고
아, 네.
지금 건물을 뭐라 이게 리모델링을 했어요.
네.
그때 10분을 아마 내보내고 그러면 다시 회복을 복귀를 시켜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러지를 않고 지금 예, 지금 충원 근데 예,
아, 근무 인원이 줄어들면 충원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기존 인력한테 맡기니까 일이 늘어난다.
일이 늘어나고 인원 충원이 덜 됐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노동 강도가 세지고 있다 그 말씀이군요.
인원 충원이 덜 됐고 예, 노동 강도도 너무 세서 그거 계속 해달라 하고 요구를 하는데도요, 그게 이루어지질 않고 있어요.
여기 근무하는 여화원 몇 분이세요?
한 76명?
예, 아니, 미화 일하는 분만 62명인가 돼요.
아니,
아, 여기 이제 당연히 위탁돼 있는 거겠죠.
예, 용역업체가 와서 일을 하고 있어요.
직접 고용은 아니고요. 어쨌든 정리를 하면 인원 충원을 안 해서 노동 강도가 점점 세지고 있다.
예,
두 번째, 샤워실이 독립돼 있지 않아서 눈치 보이니 샤워실을 좀 개선을 하든지 새로 만들든지 해달라.
예. 그리고 휴게 공간에 전선, 전기가 들어오질 않아요.
휴게 공간이
그래서 더워서 들어가지를 못하고 겨울에는 추워서 예, 그게 안 돼요.
냉난방기가 없군요. 휴게 공간이 어디에 있어요?
예. 지금 층마다 있는데 19년도인가 한번 열사병으로 쓰러지신 분이 있어요.
네, 휴게 공간이 냉난방이 안 되는 문제가 있다.
너무 더워서. 예, 예.
그런 또 이게 다 일단 여기까지
네.
아, 그리고, 아니요, 아니요.
보수에 대한 얘기는 안 하시네요. 네, 네,
그거는 진짜 큰 문제예요. 지금 연세대랑 지금 크게 지금 투쟁을 하고 있잖아요.
네. 아, 네.
그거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저희는 지금 진호회의까지 가서 있거든요.
죄송한데 이거 물어봐도 돼요?
예.
보수가 얼마인데 얼마를 증액해달라고 하고 있는지?
지금 시급이 9,200원입니다.
1,200원이면 최저임금
예,
내년에
최저임금보다 못하게 인상이 됐어요.
근데 최저임금에 미달하게 주는 것은 안 되는데?
그거 지금 우리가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있나요?
예, 그게 지금 아니요.
최저임금을 달라? 아니면 최저임금보다 더 달라?
예.
그 간격은 얼마나, 그냥 간격은 얼마나 돼요? 예를 들면 우리가 요구하는 금액하고 사측이 해주겠다는 건 얼마?
우리가 9,700원으로 사측은 9,522원.
최저임금만 주겠다. 1,522원, 여기는 9,700원.
700원.
자, 일단은 임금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노사교섭을 따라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당연히 최저임금은 넘어서야 하고, 근데 노사교섭에서 결국은 노동법이 보장하는 바대로 교섭해보고 안 되면 이제 단체 행동을 할 권리가 있으니까 그걸 무기로 잘 협상하시길 바라고요.
예.
저희가 직접 개입하기는 어려우니까. 휴게 공간 문제는 저희가 한번 누구 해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든지 아니면 이 사측하고 얘기를 좀 해서 냉난방이 안 되는 건 좀 심각한 것 같네요.
예.
그래서 그 문제 그거 하고, 그다음에 아까 휴게 공간 얘기도 있고, 근데 인원 충원 문제는 역시 노동 강도에 관한 문제여서 이게 뭐 불법은 아니고 좀 노동자들이 느끼기에 부당한 것이기 때문에 결국 협상을 해서 해결해야 될 문제인 것 같은데, 저희도 뭐 직접 개입하는 것은 불가능하니까 관심은 가져보겠습니다.
인원 예.
어쨌든 이런 것들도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도움이 되니까요. 가능하면 노동조합 조직 최대한 많이 확대하시고, 같은 입장이 있으니까 서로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단결하시고, 어쨌든 주어진 가장 강력한 무기가 단체 행동권이니까 그걸 막 쓰지는 마시고, 어쨌든 그걸 무기로 사측하고 잘 협의하셔서 해결하기 바랍니다.
저희 그거 막 해드리진 않아요.
물론 당연히 그렇죠. 근데 그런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네, 그렇게 하십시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